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티웨이항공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웨이항공 목요일 2.84% 추가적으로 조정 들어오며 2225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이 저점 계속해서 깨고 내려가는 티웨이항공이에요. 도대체 얼마까지 빠질지 지금 시점에서 저희 주주분들 걱정이 먼저 앞서실 겁니다. 자, 티웨이항공 뭐 사실상 이 주가 들어올릴 수 있었던 경영권에 대한 이슈 역시 뒤통수 맞으면서 끝났고, 지금 티웨이항공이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도저히 지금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이 대다수실 거예요. 자, 이러한 티웨이항공 앞서 이 고점 부근에서 사실상 이 수익 실현하지 못했다라면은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손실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구간이에요. 이 전 티웨이항공이 바닥을 기고 있던 주가보다도 더욱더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 하더라도 저희 주주분들 지금 시점에서 사실 포기하기는 저는 이르다고 생각해요. 자, 지금 아무리 저희 주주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아직 한 번의 기회는 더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한 번의 기회 확실하게 잡으실 수 있는 대응 방법, 그리고 저희 주주분들이 결국에는 수익 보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오늘 영상에 전부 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오늘 영상 이 티웨이항공 주주분이시라면은 사실상 끝까지 봐주셔야지 손해보시지 않으실 수 있으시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안 그래도 혼란한 이 티웨이항공 지속적으로 지금 시점에서 주가 계속해서 올라오지 못할 만한 이슈들만 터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티웨이의 매각과 이 대명소노의 티웨이 인수 절차에서 사실상 이 부정적인 이 불공정 거래에 대한 혐의를 철저히 수사를 촉구해달라면서 저희 티웨이항공 소액주주 연대 강력한 이 의견이 빗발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지금 시점에서 티웨이항공과 대명소노에 관해서 이 검찰에서도 사실 움직였고요. 이러한 일들이, 일련의 사건들이 사실상 티웨이항공의 주가에는 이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라는 거는 사실 맞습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저희 소액주주분들께서, 티웨이항공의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일련의 움직임이 사실 너무나도 눈에 그려지는 시점에서 입을 다물고 있을 만은 없잖아요. 명확하게 이거는 진실을 촉구해야 되는 게 맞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것과는 별개로 지금 당장 눈앞에 저희 주주분들의 손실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보고 있어요. 티웨이항공이 주가를 들어올림에 있어서 사실상 수익을 본 거는 이 티웨이항공, 그리고 대명소노, 그리고 이 티웨이항공의 주가를 이끌면서 이 단기간 내 급등을 보여주면서 저희 주주분들의 투자를 이 관심을 이끌었던 티웨이항공의 고래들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세력이라 불리는 이 고래들만 티웨이항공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아가지고 수익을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티웨이항공과 같은 이 종목들이 주가를 들어올리면서 확실하게 급등을 일으킬 때는 이 개인들의 자금과는 사실 연관 없이 이 고래들의 자금이 유입됐기 때문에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었던 건데, 명확하게 이 매집을 해나가고 수익을 실현해 나갈 때 뭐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이 자금의 이동 속에서 사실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명확하게 이러한 흔적들이 포착되면서 이 고래 지표로서 확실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저희한테 보여준다라는 거죠. 자, 이 초록색 노란색 화살표가 나올 때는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가 포착돼서 보여지는 이 매수 고래 지표, 이 엑시작전을 펼쳐나갈 때는 확실한 비중을 덜어내는 움직임을 가져오면서 이 매도 고래 지표가 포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결국에는 저희 같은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러한 종목으로 수익을 가져가고 이겨내기 위해서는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을 먼저 파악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러한 타점들이 잡히는 시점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당연하게도 영상으로도 물론 말씀을 드리지만 이 문자 메시지로도 먼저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시 나가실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죠. 자, 그런데 이런 문자들 사실 이 티웨이항공 주주분들 전부 다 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제가 계속 영상을 또 촬영을 하고 업로드를 해드렸죠. 자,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밖에 이러한 문자로 타점들 알려드리지 못했습니다. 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 문자 알림 신청을 해주셔야지 제가 이 문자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생기니까요. 자, 그렇게 티웨이항공 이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지금 뭐 티웨이항공의 이제 뭐 이름도 바뀌면서 뭐 소노에어로만 바뀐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현 시점에서 티웨이항공 지금 시점이라도 아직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는 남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이 고래들의 움직임 명확히 파악하고 대응을 해나가야겠죠. 자, 그렇게 아직도 티웨이항공 이 손실을 가지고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다 하시는 주주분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 문자 남겨주셔서 이러한 타점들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티웨이항공이 어떻게 주가를 들어 올릴 수 있는 건지 또한 수익을 어떻게 볼 수 있는 건지 말씀드리기 이전 일단 문자 발송드리는 거 그거 예시 먼저 보여드리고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말씀드린 다음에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1월 31일 그리고 2월 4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2월 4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월 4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16,400원에 비중 60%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4일 11시 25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7730-8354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60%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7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2월 7일 날도 마찬가지로 18,000원에 비중 60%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2월 7일 날 8시 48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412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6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2월 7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2월 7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300% 가까이, 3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자, 이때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 타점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10일 올릭스 매도가 44,500원에 플러스 마이너스 2% 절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이때 매도를 했다라는 건 당연히 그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를 잡아드렸다라는 거죠. 자, 9시 49분 장중에 문자 발송드렸고 발신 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 구독자 612분께 발송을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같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 종목에 대해 정말 확실하게 공부와 분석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시를 보여드린 건 확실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확신을 드리고자 보여드린 거였고, 이제 저희 종목도 타점을 준비해야 하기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매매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문자 신청 완료하시면 이제 신호 잡힌 확실한 타점 나올 때 장중에 영상보다 먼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번거로우셔도 문자 고래라고 넣어보시면 좋겠고, 이제 제가 최근에 또 발굴한 종목이 하나 또 있어요. 지금 시장 주도해가는 섹터가 어딥니까? AI 섹터죠. 그 AI 섹터 종목 중 아직 상승해 나가지 올라오지 않은 종목, 분명하게 이 상반기 AI 섹터 주도주로서 성장 가능한 종목인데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서 확실히 이 매집 신호를 포착을 했고 움직임 역시 확인했습니다. 최소 3배에서 5배, 300%에서 500% 이상 올라간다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이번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려 하니 같이 하고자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고래라고 같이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티웨이항공 분명하게 이 고래들이 지금 자리에서 수익을 가져간 거는 맞습니다. 자, 근데 기존 가지고 있던 비중을 전부 덜어내지는 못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랬기에 이 추가적인 남아있는 비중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사실 지금 자리에서 이 손실을 보면서 팔만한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티웨이항공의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비중을 덜어내고 다시금 이 지지라인 잡아가면서 횡보 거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일으키기를 원했습니다. 자, 그렇게 주가 무너지지 않게 잡아주고 있었고, 이러한 주가를 다시금 끌어올리려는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같이 뒤통수를 맞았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티웨이항공과 대명소노가 짝짝꿍을 하면서 모종의 거래가 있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느껴지게끔 빠르게 이 분쟁을 끝내면서 이 경영권을 넘겨버렸죠. 자, 그렇게 지금 정리하지 못했던 물량들 분명하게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고, 이러한 비중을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는 시점을 이 티웨이항공 기술적 반등이 터지는 시점으로 잡을 게 분명합니다. 자, 그랬을 때 1차적으로 잡아볼 수 있는 당연히 목표가가 뭐 2,750원, 3,000원 부근일 텐데, 사실 이렇게 오른다라고 했을 때 저희 주주분들의 손실이 덜어내지거나 하지는 않아요. 자, 그렇다면 저희는 수익을 어떻게 가져가냐? 티웨이항공으로 충분하게 주가를 들어올리는 움직임 가져갈 수도 있지만 플랜 B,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가져감으로써 이러한 손실을 줄여나가는 방법 역시 저희가 택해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티웨이항공과 같이 이러한 이슈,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닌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시장을 주도해 나가는 종목을 잡아감으로써 확실한 수익을 챙겨나간다라고 하는 건데, 이러한 황금 추천주 역시 저희 주주분들께 현재 무료로 사는 자리 파는 자리 알려드리면서 확실하게 이끌어드리고 있죠. 자, 그렇게 이러한 도움을 좀 저희 주주분들께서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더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부분 역시 언제나 편하게 말씀 주시면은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주주분들 지금 티웨이항공 확실하게 이 정리가 되실 때까지는 영상을 꾸준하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